1.
1.
Special coming.
Soak circle.
1번 정타.
Special coming.
탱커 머리 잘 보세요. 내 쪽에 쏜다. 바닥 유도. 바닥 유도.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요렇게만 좀 해주세요. 좀 더 안에 하면 더 좋긴 한데. 수정타 2번.
Special coming.
바닥. 탱커 머리 보세요. 자, 홀수 번째, 아니, 짝수 번째 해주고.
Special coming.
솔딜 바닥 유도. 나갈 때 힐 좀 챙겨주시고.
Run.
나가고.
5, 4, 3, 2, 1.
본진 깔면 안 되는 거 아실 거고. 들어올 때 바닥 한번 체크하세요. 자, 바닥 봐요.
Special coming.
Soak circle.
3번 수정타. <clears throat>
Special coming.
바닥 유도. 솔딜 밀려요 지금. 원딜들 도와줘야 돼요. 조심해요. 아, 항상 또 죽네 여기. 정보 좀 챙겨주세요. 조심 좀 하라고 진짜 둘 다. 아니 소굴력기를 또 왜 죽고 있는데 또.
Special coming.
힐러 좀 봐세요.
Special coming.
빡세기래요. 바닥 유도. 나가 준비.
Run.
5, 4, 3, 2, 1.
바닥 보시고. 뭐야.
Special coming.
Soak circle.
수정타.
Special coming.
뭔가 정리합시다 안전하게.
원래라면 이거 안 해도 되는 건데 안전하게 좀 할게요.
Line on you.
밀어요 이제.
Knocking back.
5, 4, 3, 2, 1.
더 해놓을게요 이거. 최대 이 무리긴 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쪽에서 맞을게요. 확인하세요 계신 분들. 바닥 보시고 1조.
Group 1 share.
아까 좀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환기 잘하고. 바닥 조심해요. 한 개 빼주시고.
Group 2 share.
2조. 더 할게요. 제가 좀 빼고 나서 다시 대가리 돌릴 거예요, 안쪽으로. 확인부터 잘해놔요. 1조. 좀 확인 좀 하라고. 죽기가 여기서 죽으면 어떡합니까, 이거. 진균 한번 딸깍하면 되는 건데.
Group 1 share.
전부 하세요, 전부 딜러. 쭉 빼주세요, 쭉 빼줘요, 이거. 제 집 내고 올릴게요. 쭉 빼주세요, 네임드. 2조 맞을 준비하세요. 됐어요.
Group 2 share.
아까 제가 좀 더 뺄 거예요, 이거. 좀 더 빼야 되는데, 이거. 행사 친구 하나 먹어요. 제가 돌렸어요. 확인해요.
Group 1 share.
쭉 빼주세요, 이거. 좀 많이 빼도 될 것 같아요. 제집? 하루 먼저 제집?
Group 2 share.
바닥 봐요. 행사 친구 하나씩 먹어요, 이거. 전탱한테 모이세요. 이거 어쩔 수 없다, 이거. 자리가 없다.
Group 1 share.
아, 난장판이 난장판, 진짜. 아니, 서굴역기도 못 피하면 어떡합니까, 근데 진짜로?
그 야수가 없어지면 어둠 수호병의 수는 줄어들 거예요. 마나 괴철로 중심부로 돌아가죠.